구십 년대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든 전설의 듀오가 있었습니다. 바로 듀스. 그들은 K팝의 역사를 새로 쓴 선구자였습니다. 듀스는 힙합과 뉴잭스윙을 한국에 본격적으로 도입했습니다. 나를 돌아봐는 젊은 세대의 분노와 자유를 대변하며 시대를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여름이면 어김없이 울려 퍼지는 명곡, 여름 안에서 단순한 유행을 넘어 세대를 뛰어넘는 국민송이 되었죠. 하지만 듀스의 역사는 비극과도 함께했습니다. 김성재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남겼고, 그럼에도 그의 음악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이현도는 듀스 해체 후에도 히트메이커로 활약하며 수많은 신인 보이그룹과 가수들의 성공 뒤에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 가요계의 숨은 프로듀서, 작곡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듀스는 단순한 그룹이 아니었습니다. 힙합과 K팝을 잇는 다리이자 지금의 K팝 전 세계 열풍을 가능케 한 선구자. 그들의 음악은 구십 년대의 전설을 넘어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있습니다. 듀스, 영원한 힙합과 K팝의 뿌리. 당신이 기억하는 듀스는?